지구와 신체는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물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이다. 이처럼 훌륭한 물 보다 좋은 음료가 있을까? 한번 알아보자. 물은 건강뿐만 아니라 외모에 있어서도 중요하다. 탄탄하고 빛나는 피부를 가꾸려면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그렇지만 물 보다 더 좋은 음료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는가? 맹물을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는 희소식이다. 물론 맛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저렴한 가격대로 판매하기 위해 다양한 물질이 포함된 가공식품이 아닌 천연 제품을 섭취해야 한다. 천연 음료가 가공된 음료보다 몸에 훨씬 더 좋다는 것을 명심하자. 물보다 더 좋은 음료 1. 비트 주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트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이 아니었지만 현재는 거의 모든 마트에 가면 발견할 수 있다. 비트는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B, C, 항산화제, 칼슘, 아미노산, 칼륨, 마그네슘, 당분 및 수분을 제공하는 과일이다. 비트 주스는 일반 주스 레시피와 동일한 방식으로 만들면 된다. 믹서기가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해도 쉽게 닦아낼 수 있으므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2. 코코넛 워터. TV에서 방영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보면 종종 코코넛 워터만으로 생존하는 참가자들을 볼 수 있다. 이는 코코넛 워터가 칼슘 함량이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칼슘은 소화작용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준다. 코코넛 워터는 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지만 혹시 없다면 천연 식품을 판매하는 매장에서 찾아볼 수 있다. 3. 알로에 물. 알로에 베라는 상처 치료부터 혈중 내 콜레스테롤 및 중성 지방 감소까지 다양한 능력을 갖고 있는 약용 식물이다. 또한 항산화 및 정화작용으로 인해 장내 세균층을 청소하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사용된다. 변비가 있거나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다 면 알로에 물을 섭취해보자. 4. 물 보다 더 건강한 과일 음료. 여기에서 말하는 과일 음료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닌 과일을 첨가한 물이다. 이렇게 섭취하기에 가장 좋은 식품은 딸기, 멜론, 바질, 오이, 블루베리이다. 자신의 필요에 맞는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 과일과 함께라면 물을 마시는 것이 즐거운 일이 될 수 있다. 5. 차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 중 하나이지만 여전히 그 이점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 차의 이점은 종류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효능을 선사한다. 구강 문제 예방, 혈액순환 증진, 항염증 효과, 체내 박테리아 성장 억제. 차는 다이어트 식단에 추가하기에도 좋은 음료이다. 특히 녹차의 경우에는 지방 및 독소를 보다 더 수월하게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 6. 과 유사. 에콰도르가 원산지인 과유사는 아직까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건강에 매우 훌륭한 식품이다. 카페인, 테오브로민 및 기타 자극 성분이 풍부하다. 과유사의 이점은 마테차와 비슷하다.
과유사에 함유된 클로로겐산은 심장 건강에 매우 훌륭하다. 과유사는 에너지를 선사하는 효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커피를 대체할 수 있다. 이 식물이 자극 성분은 신진대사를 가속화하면서 열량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된다. 따라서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식물 중 하나이다. 이 글에서 소개한 건강 음료를 섭취하는 것으로 신체의 수분을 공급해보자.